안녕하세요, 여러분. 피부과 전문의 강미숙입니다. 혹시 이런 경험 있으신가요? 아무리 자주 씻어도 오랜만에 집에 온 자식이나 손주에게 이런 말 들어본 적 있으신가요?
엄마한테서 냄새가 좀 나는 것 같아.
아버지, 요즘은 땀 냄새가 좀 심하시네요.
별뜻 없이 던진 그 한마디에 괜히 부끄럽고 속상해서 샤워를 한 번 더 하게 되고 집안에 방향제를 놓아보기도 하셨을 겁니다. 사실 이건 전혀 부끄러운 일이 아니에요. 우리 몸이 나이가 들면서 자연스럽게 변화하는 과정 중 하나거든요. 마치 머리가 하얗게 되거나 주름이 생기는 것처럼 말이에요. 하지만 여기서 중요한 건 이런 변화에 우리가 어떻게 대응하느냐예요. 그냥 나이 들면 어쩔 수 없지 하고 포기하실 건가요? 아니면 올바른 방법을 배워서 달라지실 건가요? 조금만 방법을 바꾸면 비싼 화장품, 향수, 복잡한 관리 없이도 몸에서 노인 냄새가 나는 게 아니라 좋은 향기가 나도록 만들 수 있습니다. 오늘의 핵심은 샤워를 얼마나 자주 하느냐가 아니라 어떻게 하느냐에 따라 더 이상 땀냄새, 노인 냄새가 아닌 향기가 나는 사람, 여러분도 충분히 되실 수 있습니다. 오늘 저는 절대 냄새나지 않는 샤워의 기술, 그리고 샤워 후 실천해야 할 생활 습관과 영상 마지막에는 절대 하시면 안 되는 샤워 습관까지 모두 상세히 알려드릴 겁니다. 땀냄새, 노인 냄새, 더 이상 고민하지 마시고 오늘 이 영상을 끝까지 시청하시고 이에서 삼 주만 해보셔도 가족들이 먼저 알아차릴 정도로 확실한 변화를 느끼실 수 있을 거예요. 먼저 저희 아버지 이야기를 해드릴게요. 시골에서 혼자 지내시는 제 아버지가 몇 달 전 오랜만에 저희 집에 오셨습니다. 어머니 돌아가신 뒤 혼자 생활하셨지만 하루도 빠짐없이 씻고 옷도 깔끔하게 입으시는 분이셨어요. 그런데 저녁 식사 자리에서 제 아들, 그러니까 손주 녀석이 무심코 이렇게 말했습니다.
할아버지, 냄새가 좀 나요.
분위기가 싸해졌고 저는 아이를 혼냈습니다. 그런 말은 하면 안 되지. 할아버지는 너보다 더 깔끔하셔. 그런데 그날 밤 저는 조용히 아버지 곁에 가서 확인해 봤습니다. 그리고 알았습니다. 정말 냄새가 나고 있었어요. 아버지는 매일 샤워를 아침 저녁으로 하셨고 바디워시도 쓰셨어요. 하지만 씻는 방법과 샤워 후 관리가 완전히 잘못돼 있었던 겁니다. 저는 다음 날 환자에게 하듯 정확히 원인을 설명드리고 정확한 샤워 방법과 샤워 후 관리도 실천하시라고 말씀드렸습니다. 아버지는 아무 말 없이 고개만 끄덕이셨어요. 그리고 삼 주 뒤 아버지가 다시 올라오셨을 때 손자가 이번엔 이렇게 말했습니다.
할아버지, 오늘은 좋은 냄새 나요.
그 말에 아버지는 아무 말 없이 아이의 머리를 쓰다듬으셨고 그 표정을 저는 지금도 잊지 못합니다. 도대체 삼 주 동안 무슨 일이 일어난 걸까요? 특별한 약을 드신 것도 아니고 비싼 치료를 받으신 것도 아니었어요. 단지 제가 알려드린 올바른 방법을 실천하셨을 뿐이에요. 그런데 더 놀라운 건 저희 아버지만 특별한 경우가 아니라는 사실이에요. 제가 지금까지 만난 환자분들 중에서 이 방법을 제대로 실천하신 분들은 예외 없이 모두 달라지셨거든요. 육십 대, 칠십 대, 팔십 대 할아버지 할머니들이 마치 이십 대, 삼십 대처럼 상쾌한 몸을 되찾으신 거예요. 어떻게 그런 일이 가능할까요? 그 굉장한 비밀을 지금부터 하나씩 풀어나가겠습니다. 여러분도 저희 아버지처럼 달라지실 수 있어요. 아마 그중 몇 가지는 여러분이 지금까지 알고 계신 상식과 정반대일 수도 있어요. 하지만 걱정하지 마세요. 복잡한 이론이나 어려운 용어는 빼고 정말 실생활에서 바로 써먹을 수 있는 방법들만 골라서 차근차근 설명해 드릴 테니까요. 앞으로도 이런 실용적인 건강 정보를 놓치고 싶지 않으시다면 지금 바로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립니다. 여러분의 건강한 일상을 위해 계속 함께하겠습니다. 그리고 여러분만의 샤워 노하우가 있으시다면 꼭 댓글로 알려주세요. 좋은 습관은 함께 나눌수록 더 향기롭습니다. 자, 이제 정말 시작해 보겠습니다. 오늘부터 여러분의 일상이 달라질 수 있는 소중한 시간이에요. 귀를 활짝 열어주세요. 여러분, 혹시 이런 기분 느낀 적 있으세요? 아무리 깨끗하게 씻어도 몇 시간 지나면 다시 냄새가 나는 것 같다는 느낌 말입니다. 사실 이건 여러분 잘못이 아니에요. 지금까지 잘못된 방법으로 씻고 계셨던 거예요. 제가 의과대학에서 처음 배웠을 때도 충격적이었어요. 우리가 흘리는 땀 그 자체는 사실 거의 냄새가 없다는 사실을요. 그럼 도대체 그 지독한 냄새는 어디서 오는 걸까요? 답은 바로 세균입니다. 우리 몸에는 수억 개의 세균들이 살고 있어요. 이 세균들이 우리가 흘린 땀 속의 단백질과 지방을 먹고 분해하면서 그 과정에서 악취를 만들어내는 거예요. 그런데 더 충격적인 사실이 있어요. 나이가 들면서 이 과정이 더욱 활발해진다는 거예요. 왜 그럴까요? 첫째, 신진대사가 느려지면서 몸속에 노폐물이 더 많이 쌓입니다. 둘째, 피부가 얇아지고 건조해지면서 세균이 더 쉽게 번식할 수 있는 환경이 만들어져요. 셋째, 특히 여성분들의 경우 호르몬 변화로 인해 피지 분비량이 달라집니다.
여기서 중요한 건 이 모든 과정을 우리가 통제할 수 있다는 사실이에요. 진료실에 오신 칠십 세 권영철 어르신이 말씀하셨어요. 선생님, 저는 하루에 두 번씩 샤워를 해도 냄새가 나요. 도대체 뭐가 문제인 걸까요? 그때 제가 어르신께 여쭤봤어요. 어떻게 샤워하시는지 자세히 말씀해 보시겠어요? 그분의 대답을 듣고 저는 깜짝 놀랐어요. 거의 모든 것을 잘못하고 계셨거든요. 뜨거운 물로 삼십 분씩 샤워하시고 때수건으로 세게 밀고 샤워 후에는 자연바람에 말리신다고 하시더라고요. 이 모든 것들이 오히려 냄새를 더 심하게 만드는 방법들이었어요. 어르신께 올바른 방법을 알려드린 후 삼 주 만에 완전히 달라지셨어요. 어떻게 달라지셨는지 궁금하시죠? 자, 이제 본격적으로 올바른 샤워 방법을 배워보겠습니다. 하지만 그 전에 하나 약속해 주세요. 지금까지 하던 방식은 잠시 잊으시고 제 말에 집중해 주세요. 첫 번째 비밀은 바로 물의 온도입니다. 여러분은 지금까지 얼마나 뜨거운 물로 샤워하셨나요? 피부가 빨갛게 될 정도로 뜨거운 물로 하셨다면 그것이 바로 냄새의 원인이었어요. 뜨거운 물은 우리 피부의 보호막을 파괴해서 오히려 세균이 더 잘 번식할 수 있는 환경을 만들어요. 반대로 너무 차가운 물은 모공이 닫혀서 노폐물이 제대로 빠지지 않아요. 정답은 미지근한 물입니다. 손목에 대었을 때 따뜻하다고 느껴지는 정도, 체온보다 살짝 높은 삼십육 도에서 삼십팔 도 사이가 완벽해요. 두 번째 비밀은 시간입니다. 오래 씻는다고 더 깨끗해지는 게 아니에요. 오히려 이십 분을 넘기면 피부가 손상돼서 역효과가 나타나요. 십오 분에서 이십 분, 이것이 골든타임입니다. 세 번째 비밀은 바로 순서예요. 이 순서만 제대로 지켜도 효과가 확실히 달라집니다. 먼저 미지근한 물로 온몸을 충분히 적셔주세요. 이때가 중요해요. 급하게 하지 마시고 이에서 삼 분 정도 시간을 두고 천천히 적셔주시는 거예요. 그 다음 클렌저나 비누를 손에 묻혀서 거품을 충분히 내세요. 여기서 핵심은 손으로 직접 거품을 내는 거예요. 수세미나 때수건은 절대 사용하지 마세요. 이제 몸을 씻어주시는데 마사지하듯이 부드럽게 해주세요. 절대 세게 문지르지 마세요. 세게 문지른다고 더 깨끗해지는 게 아니라 오히려 피부가 상해서 세균이 더 잘 번식하게 돼요. 특별히 신경 써야 할 부위들이 있어요. 여러분이 평소에 놓치기 쉬운 곳들인데요. 먼저 귀 뒤쪽이에요. 이곳은 피지가 가장 많이 나오는 곳 중 하나거든요. 손가락으로 부드럽게 원을 그리듯 씻어주세요.
목의 주름 부분도 중요해요. 나이가 들면서 목에 주름이 생기는데 그 사이사이에 노폐물이 쌓이기 쉬워요. 겨드랑이는 거품을 충분히 내서 삼십 초 정도 마사지해주세요. 하지만 너무 세게 하지는 마시고요. 그리고 많은 분들이 놓치는 부위가 바로 가슴 아래, 배 아래 부분이에요. 특히 여성분들의 경우 브래지어 자국 부분, 남성분들의 경우 배가 나온 부분 아래쪽을 꼼꼼히 씻어주셔야 해요. 무릎 뒤쪽, 발목도 의외로 많이 놓치는 부위예요. 이런 접히는 부분에 세균이 많이 번식하거든요. 마지막으로 발가락 사이예요. 하나하나 손가락으로 씻어주세요. 발가락 사이에서 나는 냄새가 생각보다 강해요. 헹굼도 중요해요. 비누 거품이 조금이라도 남아있으면 그것이 세균의 먹이가 돼요. 충분히, 정말 충분히 헹궈주세요. 마지막에는 조금 더 시원한 물로 전신을 한번 헹궈주시면 모공이 조여져서 더 좋아요. 여기까지가 기본적인 샤워 방법이에요. 하지만 진짜 중요한 건 이제부터입니다. 여러분, 샤워를 끝내고 나서 보통 어떻게 하시나요? 수건으로 대충 닦고 옷 입고 끝이신가요? 만약 그렇다면 지금까지의 노력이 모두 물거품이 될 수 있어요. 샤워 후 십 분이 진짜 승부를 가르는 시간이거든요. 제가 진료해드린 육십팔 세 박용심 어르신은 이렇게 말씀하셨어요. 선생님, 저는 샤워 직후에는 괜찮은데 한 시간만 지나면 다시 냄새가 나는 것 같아요. 왜 그런 건가요? 답은 간단했어요. 완전히 말리지 않고 옷을 입으셨던 거예요. 습한 환경은 세균의 천국이에요. 조금이라도 물기가 남아있는 상태로 옷을 입으면 옷 안쪽이 온실처럼 따뜻하고 습해져서 세균이 폭발적으로 번식하게 돼요. 그래서 완전히 말리는 것이 절대적으로 중요해요. 먼저 수건으로 물기를 제거해주세요. 이때도 비비지 마시고 톡톡 두드리듯이 물기를 흡수시켜주세요. 그 다음이 핵심이에요. 드라이어를 사용하세요. 어? 드라이어를 몸에다가 사용하라고요? 네, 맞습니다. 하지만 올바른 방법이 있어요. 드라이어는 반드시 차가운 바람으로 설정하시고 삼십 센티미터 이상 떨어뜨려서 사용하세요. 뜨거운 바람은 피부를 건조하게 만들어서 오히려 역효과가 나요. 특히 이런 부위들은 반드시 드라이어로 말려주세요. 겨드랑이, 가슴 아래, 사타구니, 그리고 발가락 사이에요.
이 부위들은 자연바람으로는 절대 완전히 마르지 않아요. 다음은 면봉을 활용하는 방법이에요. 귀 안쪽을 부드럽게 닦아주세요. 단 너무 깊이 들어가지는 마시고 입구 부분만 살살 닦아주시면 돼요. 면봉은 부드러운 것을 사용하시고요. 배꼽도 면봉으로 가볍게 닦아주세요. 배꼽은 의외로 세균이 많이 모이는 곳이거든요. 이제 보습 단계입니다. 나이가 들면 피부가 건조해져서 각질이 많이 생겨요. 이 각질이 세균의 먹이가 되기 때문에 적절한 보습이 필요해요. 하지만 너무 기름진 로션을 바르면 오히려 세균 번식을 도울 수 있어요. 가벼운 텍스처의 보습제를 선택하세요. 전신에 발라주시되 특히 팔꿈치, 무릎, 발뒤꿈치처럼 각질이 많이 생기는 부위에 신경 써서 발라주세요. 마지막으로 속옷 선택도 중요해요. 면 소재의 속옷을 입으시고 가능하면 하루에 한 번은 갈아입으세요. 특히 여름철에는 더욱 중요해요. 합성 섬유 속옷은 통풍이 안 되어서 습도가 높아지고 그러면 세균이 더 잘 번식해요. 이 모든 과정이 복잡해 보이지만 실제로 해보시면 십 분도 안 걸려요. 하지만 이십 분이 하루 종일 여러분을 상쾌하게 만들어줄 거예요. 그런데 여기서 끝이 아니에요. 머리와 두피 관리는 또 다른 차원의 이야기거든요. 여러분, 혹시 이런 경험 있으세요? 엘리베이터에 같이 탄 사람이 고개를 살짝 돌리는 경험 말이에요. 대부분의 경우 그 원인은 머리에서 나는 냄새예요. 특히 나이가 들면서 두피 냄새가 더 심해지는 분들이 많으시거든요. 하지만 걱정하지 마세요. 오늘 제가 알려드리는 방법으로 하시면 머리에서 은은한 꽃향기가 날 거예요. 먼저 샴푸 선택부터 달라져야 해요. 일반 샴푸로는 한계가 있어요. 나이가 들면서 두피의 유분 밸런스가 달라지기 때문에 특별한 관리가 필요하거든요. 이런 성분이 들어간 샴푸를 추천해요. 징크 피리치온이 들어간 비듬 샴푸, 민트 성분이 들어간 샴푸, 그리고 항균 효과가 있는 샴푸요. 여기서 중요한 팁 하나 드릴게요. 샴푸를 하나만 쓰지 마세요. 두 개에서 세 가지를 번갈아 가며 사용하시면 훨씬 효과가 좋아요. 세균들이 하나의 성분에 내성을 갖는 것을 방지할 수 있거든요. 이제 올바른 머리 감기 방법을 알아볼까요? 첫 번째, 물 온도예요. 몸을 씻을 때와 마찬가지로 미지근한 물을 사용하세요. 너무 뜨거운 물은 두피를 자극해서 오히려 기름기가 더 많이 나와요. 두 번째, 샴푸를 두피에 바로 짜지 마세요. 손에서 먼저 거품을 낸 후에 두피에 발라주세요. 세 번째, 그리고 이게 가장 중요한데요. 손톱이 아닌 손끝으로 마사지해주세요. 손톱으로 긁으면 두피에 상처가 나서 염증이 생길 수 있어요.
네 번째, 여기가 핵심이에요. 샴푸 거품을 바로 헹구지 마시고 오 분 정도 그대로 두세요. 이 오 분 동안 샴푸의 항균 성분이 두피의 세균을 제거해 주거든요. 이때 거품이 마르지 않도록 가끔씩 물을 조금씩 뿌려주시면 더 좋아요. 다섯 번째, 헹굴 때는 정말 충분히 헹궈주세요. 샴푸 잔여물이 남아있으면 그것이 세균의 먹이가 되어서 냄새가 더 심해져요. 마지막에는 찬물로 한 번 더 헹궈주시면 모공이 조여져서 더 좋아요. 컨디셔너를 사용하실 때는 두피에 닿지 않게 모발 끝부분만 발라주세요. 두피에 컨디셔너가 닿으면 모공이 막혀서 냄새의 원인이 될 수 있어요. 이제 가장 중요한 건조 단계예요. 머리를 감고 나서 자연 건조시키시는 분들 정말 많으신데 이건 절대 안 돼요. 젖은 상태로 있으면 두피의 세균과 곰팡이가 번식해서 냄새가 훨씬 심해져요. 드라이어로 완전히 말려주셔야 해요. 하지만 너무 뜨거운 바람은 두피를 손상시킬 수 있으니까 미지근한 바람으로 말려주세요. 특히 뒷머리 부분은 잘 안 마르니까 신경 써서 말려주시고요. 여기서 특별한 팁 하나 더 드릴게요. 드라이어로 말린 후에 차가운 바람으로 마무리해 주시면 모발의 큐티클이 정리되어서 윤기도 나고 냄새도 덜 나요. 이 방법대로 하시면 머리에서 정말 좋은 냄새가 날 거예요. 하지만 샤워와 머리 감기만으로는 부족해요. 일상생활 습관도 함께 바뀌어야 완벽한 결과를 얻을 수 있거든요. 여러분, 아무리 완벽하게 씻어도 일상생활에서 실수하시면 모든 노력이 물거품이 될 수 있어요. 칠십오 세 심영만 할아버지는 말씀하셨어요. 선생님, 샤워는 완벽하게 하는데 오후만 되면 냄새가 나는 것 같아요. 왜 그런 걸까요? 자세히 알아보니 물을 거의 안 드시더라고요. 하루에 커피 한 잔, 물 한 잔 정도가 전부였어요. 물은 우리 몸의 냄새와 직접적인 관련이 있어요. 물을 충분히 마시면 몸속 노폐물이 희석되어서 냄새가 훨씬 줄어들어요. 반대로 물을 적게 마시면 노폐물이 농축되어서 냄새가 더 진해져요. 하루에 최소 일곱 잔 정도는 드셔야 해요. 한 번에 많이 마시지 마시고 조금씩 자주 마시시는 게 좋아요. 음식도 냄새에 큰 영향을 미쳐요. 마늘, 양파, 커피, 술, 기름진 음식들은 체취를 강하게 만들어요. 특히 아스파라거스는 소변과 땀 냄새를 정말 지독하게 만들 수 있으니까 조심하세요. 반대로 녹색 채소, 과일, 요구르트, 녹차는 체취를 줄여주는 효과가 있어요. 환기와 통풍도 중요해요. 집안 환기를 자주 시켜주세요.
특히 침실과 화장실은 하루에 두세 번은 창문을 열어주시고요. 침실 환기가 특히 중요한 이유는 잠을 자는 동안 우리 몸에서 나오는 수분과 체취가 이불과 침구에 스며들기 때문이에요. 옷 관리도 신경 써주세요. 같은 옷을 이틀 연속 입지 마시고 특히 속옷과 양말은 매일 갈아입으세요. 세탁할 때는 항균 세제를 사용해 보시고 옷장에는 습기 제거제를 넣어두세요. 그런데 잠깐, 여러분 혹시 이런 상황 겪어보신 적 있으세요? 중요한 모임에 가야 하는데 갑자기 땀이 나기 시작하는 거예요. 지하철에서, 버스에서 아니면 병원 대기실에서 말이에요. 그럴 때 어떻게 하시나요? 그냥 참고 계시나요? 절대 그러시면 안 됩니다. 외출 중 응급상황 대처법 지금 바로 알려드릴게요. 첫 번째, 마른 손수건이나 티슈로 땀을 즉시 닦아주세요. 여기서 핵심은 타이밍이에요. 땀이 마르기 전에 정말 즉시 닦아내야 해요. 땀이 한번 마르기 시작하면 이미 세균들이 활동을 시작하거든요. 두 번째, 클렌징 워터가 있다면 이건 정말 효과적이에요. 티슈에 묻혀서 겨드랑이나 목 부분을 살짝 닦아주시면 마치 간단한 샤워를 한 것 같은 효과를 볼 수 있어요. 세 번째, 손선풍기나 부채로 통풍을 시켜주는 것. 이것만으로도 체감 온도가 삼 도에서 사 도는 내려갈 거예요. 여기까지는 좋습니다. 그런데 정말 중요한 건 이제부터예요. 절대로, 정말 절대로 하시면 안 되는 것들이 있거든요. 이런 실수들 때문에 냄새가 더 심해질 수 있어요. 아니, 심해지는 정도가 아니라 재앙이 될 수 있습니다. 많은 분들이 모르고 계시는 치명적인 실수들 지금 공개하겠습니다. 첫 번째, 때수건으로 너무 세게 미는 것. 이건 정말 위험해요. 피부 보호막이 파괴되어서 세균이 더 쉽게 침투할 수 있거든요. 두 번째, 향수로 냄새를 가리려고 하는 것. 체취와 향수 냄새가 섞이면 더 이상한 냄새가 날 수 있어요. 세 번째, 물티슈로 자주 몸을 닦는 것. 물티슈에는 미세 플라스틱이 포함되어 있어서 모공에 쌓일 수 있어요. 네 번째, 하루에 여러 번 샤워하는 것. 피부 보호막이 손상되어서 오히려 역효과가 나타날 수 있어요. 만약 이 모든 방법을 실천해도 냄새가 계속 난다면 전문적인 도움이 필요할 수 있어요. 피부과 상담을 받아보시거나 당뇨나 간질환 같은 내과적 문제도 확인해 보셔야 해요. 심한 경우에는 보톡스 같은 전문적 치료도 고려해 볼 수 있습니다. 여러분, 지금까지 이십 분 동안 제 이야기를 들어주셔서 정말 감사합니다.
기억하세요. 나이가 들면서 몸에서 냄새가 나는 것은 어쩔 수 없는 일이 아니에요. 올바른 방법만 알면 충분히 해결할 수 있는 문제예요. 오늘 알려드린 방법들을 꾸준히 실천해 보세요. 처음에는 번거로울 수 있지만 익숙해지면 자연스러워질 거예요. 그리고 이 주에서 삼 주 후에는 분명히 변화를 느끼실 거예요. 가족들이 먼저 알아차릴 거고요. 어, 할머니한테서 좋은 냄새가 나네. 할아버지, 뭔가 달라졌는데. 이런 말을 들으시게 될 거예요. 마지막으로 한 가지만 더 말씀드릴게요. 이 모든 방법들의 핵심은 꾸준함이에요. 하루아침에 바뀌지는 않지만 꾸준히 하시면 반드시 결과가 나타날 거예요. 여러분 모두 건강하고 향기로운 매일매일 보내시길 진심으로 바랍니다. 감사합니다.